반갑습니다. 칼맛나는 TV입니다. 자, 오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오늘 낮에 올렸던 감성돔입니다. 우이씨. 자, 요 녀석 올 시즌 감성돔 시즌 양식 중에서는 최대어입니다. 제가 감성돔을 저번주에 끝을 냈습니다. 끝을 내고 이제 저번주 장사를 마치고 토요일날 미리 물건을 하러 왔습니다. 이제 일요일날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캠핑을 간다고 일요일날 고기를 물건을 못 하러 갈 것 같아서 미리 갔는데, 와, 이 녀석이 있는 겁니다. 감성돔 7, 800 달러짜리 그 칸에 이 녀석이 있는 겁니다. 무게를 딱 재니까 1.3kg 나오더라고요. 1.3kg. 그래서 안 가져올 수가 없었습니다. 수산집 사장님한테 욕먹을 각오를 하고 딱 이거 한 마리만 들고 왔습니다. 한 마리만 들고 와서 솔직히 어제 친구들이랑 요걸 잡아서 영상도 찍고 이제 썰어 먹으려고 했는데 어제 이제 시간이 안 나서 오늘 쇼츠로 이 녀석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그냥 팔기는 아까워서 구독자분들한테 뭐 드리는 셈이 아니고 그냥 돈 받고 파는 거죠. <laughs> 돈 받고 팔려고 영상을 올렸는데 뭐 연락도 없고 <laughs> 그래서 오늘 또 단골 손님이 오셨습니다. 단골 손님이 오셔갖고 이제 어항 구경을 웨이팅하면서 어항 구경을 하시다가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냥 제가 요 녀석 그 두 분이시길래 그냥 6만원에 드십시오 해갖고 6만원에 딱 팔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칼맛나게 작업해 보겠습니다. 감성돔 시즌은 거의 끝났죠. 끝나서 지금 뭐 노량진 수산시장 뭐 시세를 보니까 와, 자연산 감성돔이 굉장히 싸게 풀리면서 많이 물량도 많더라고요. 근데 양식 감성돔은 뭐 가격은 지금 계속 꾸준하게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물량도 밀락동에는 굉장히 양식 감성돔이 많이 풀리고 있습니다. 아직 손님들이 어느 정도로 찾는가 봐요. 근데 저는 이제 저번 주에 이 감성돔은 끝을 냈습니다. 솔직히 뭐 지금 이 감성돔 파는 것보다 강도다리 파는 게 더 낫거든요. 자, 너무 솔직하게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자, 뭐 그래도 뭐 자주 오시는 진짜 찐단골 손님께 팔아서 기분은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쇼츠에서 눈에 백태, 산소 때문에 눈에 백태가, 산소가 세면 이제 눈에 백태가 낀다고 하시는데 그 말도 맞지만 딱 가져올 때 이게 지금 어항이 이틀 딱 지난 거거든요. 가져올 때 우럭이든 어떤 참돔이든 어떤 고기든 눈에 백태가 살 끼려는 기미가 있습니다. 그런 고기들은 어떻게 조절해도 눈에 백태가 낍니다. 대신에 뭐 저는 눈에 백태를 그렇게 상관 안 하는 게 무조건 빵을 보거든요. 양식고기 눈에 백태 끼어도 빵만 좋으면 살은 정말 좋습니다.
난 그건 안 돼. 먹는 거는 좀 심한데. 난 뭐든 먹는 게 좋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딴 데가 힘드네. 해야 되고. 다음날 짜장 맞춰야 되고, 막 이런 거.
이야, 느낌상 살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자자자자자. 통통하죠? 양식, 국내산 양식 감성돔은 요 정도 사이즈 고기가 저도 올 시즌에는 처음 봤습니다. 중산 양식은 사이즈가 1kg 넘는 게 있는데 국내산 양식은 1kg 넘는 게 잘 없거든요.
매실 존나 보다 예술. 어머!
살빛깔이 뽀얗습니다.
나 그 생각했어. 야, 너무 안 하면서 왜 그거라고 그래, 진정이야. 언니, 나 지금 언니 하루 만에 옷이 별로 없어. 그 바닥도 비워내면서 다 닦았어? 그러고 지코바 먹었어. 아니, 아무튼 진짜 죄송해요.
지코바까지 나왔어.
근데 심지어 책상도 안 왔을 때였거든. 아직 배송. 그래가지고
선배가 5자 넘는 거 52짜리를 올겨울에 잡아와서 한번 썰어는 봤습니다. 아, 근데 그거는 너무 기름이 없어갖고 좀 고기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 침대밖에 없는 그 방에서. 아무튼
아, 요거 참. 감성돔 탈피는 적응이 안 됩니다. 적응이 안 돼. 우와, 적응 안 된다. 적응 안 돼. 여기 또 남았네요. 완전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 참. 쟤나 이 좋은 고기를 이래야 되겠나 내가. 어?
아, 저것도 저거.
아, 진짜 탈피가 좀 이쁘게 됐으면 좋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조금. 와, 양이 상당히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살밥이 좋아서.
칼 들어간 느낌이 좋습니다. 이게 지금 뭐 철은 지났다고 해도 이 녀석들이 양식이니까 아직 살 자체가 좋네요.
밥을 기다리는 약간 그런
<laughs> 회오리 감자인데? <laughs>
아, 진짜.
완전 회오리 감자인데? 오세요.
오세요. 화장실 가게 나가시고 가세요.
작년에도 그 사람 내가 연락했잖아.
오세요. 자리는 다 났나? 자.
아, 네, 이제 대기 없어요.
아, 끝났나?
네.
그 전남친 만나기 전에 같이 연락했던 사람. 그래가지고 그때 계속 미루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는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만나자 하는데 근데 이거 말고도 다른 사람인데 내가 근데 내가 10년 3월 초부터 나가서 근데 그때 내가 입사하면서 같이 거의 동시에 수강을 시작하시는 분이 있어. 그분이 내가 근데 그걸 1년 동안 하신 거야. 그리고 그 평일에도 퇴근하고 운동하고 그다음에 하고 자는 게 그 루틴이었대. 근데 그거를 1년 이상, 1년 이상
자, 올 시즌 마지막 감성돔입니다. 한번 맛깔나게 썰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